아, 안녕하세요. 음, 백만 유튜버가 될, 아니다, 십만 유튜버가 될, 어, 아초센세입니다. 오늘은 이제 패치가 적용이 됐는데, 어, 이제 그, 어제 그저께죠. 일월 십일 날 패치가 적용됐는데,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의 변경된 사항들만 알려드리려고 해요. 어, 기본적인 건 거의 대부분 그대로인데, 음, 조금 바뀌었습니다. 조금 바뀌었고, 전사들이, 어, 어, 그 스피어맨 비추라고 적어놔 버렸네. <laughs> 스피어맨 비추, 하, 비추? 하여튼 육성 난이도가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. 예. 육성 난이도가 올라갔다. 어, 이번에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? 바로 이 창 배기, 창 종류의 배기 및 찌르기 모션의 무기상수가 적용이 돼버려가지고, 음, 이제 배기는 어, 포람이, 포람을 꼈을 때 배기 데미지가 올라가고, 이제 찌르기는 내려가고, 어, 이제 창을 꼈을 때는 이제 어, 배기 데미지가 내려가고 찌르기 데미지가 올라갔어요. 뭐 하여튼 그런데 결국에는 딜의 그 최소 범위랑 최대 범위가 좀 넓어졌기 때문에, 스펙트럼이 넓어졌기 때문에 결국엔 어, 사냥이 더 피곤해졌다. 그래서 하향이다. 전사는 전체적으로 하향입니다. 예. 어, 스탯은 그대로 가시면 돼요. 뭐 요러, 요렇게 찍으시면 되고, 요즘은 또 올힘 찍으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세다고 합니다. 세다고 하는데 그거 관심 있으신 분들만 따로 하시면 되고, 어, 또 돈도 많이 들고 이러니까 저는 그냥 요렇게만 찍는 걸 추천드려요. 음. 어, 그리고 문제 있는 게 요즘에 이제 그, 그거 있죠. 그 레벨, 아, 사냥터는 좀 다음 뒤에서 얘기합시다. 음. 결국엔 명중률은 그대로다. 어, 명중률 그대로고 그대로 스킬 가자. 어, 스킬도 그대로입니다. 어, 어, 요렇게 요 둘 중에 하나 가시면 돼요. 무조건 위에서부터 아래로입니다. 어, 이런 거 물어봐요. 렙 십인데 어, 파워 스트라이크 하나 찍어도 되나요? 어, 찍어도 됩니다. 근데 체력은 조금 나, 남들보다 한 오십에서 칠십 좀 낮을 수 있다는 거, 그거는 알고 찍으셔야 돼요. 그래서 좀 조금 평타로 사냥하기가 좀 짜증나긴 하지만 어차피 그때 레벨업이 빠르니까 웬만하면 안 찍어도 돼요. 근데 저는 렙 십 때 찍긴 찍었습니다. 근데 사실 조금 찜찜해. 예. 그때 그냥 버틸 걸 싶어요. 나중에 크고 나면은 렙 십 때 파스 하나 안 찍고 그냥 이렇게 바로 찍는 게 좋긴 좋거든요. 음. 웬만하면 이 둘 중에 하나 하시면 좋습니다. 음. 어, 이런 거 스킬 왜 찍어야 되는지는 다 그 전 영상에 자세히, 삼십 분짜리 영상에 자세히 해놨으니까 그거 보세요. 저는 이번에는 그냥 바뀐 위주로만 얘기할게요. 음. 어, 스킬 그대로고, 어, 이번에 뭐 바뀌었다고 뭐 듀, only 창이랑 only 포람 그런 거 가실 필요 없습니다. 그대로예요, 그대로. 네, 다 그대로고, 어, 사냥터. 사냥터가 바뀌었죠. 음.
사냥터가 십부터 지금 이십오까지 여기 하게 생겼어. 어. 십부터 이십오까지 헤네시스에서 일 사냥터를 하게 생겼습니다. 음. 여기 초록버섯도 있으니까 여기 파티 맺어서 여기서 사냥을 하세요. 어. 어, 좀 많이 피곤해졌다. 어, 피곤해진 건 사실이에요. 어. 어, 슬라임 굴에서 하셔도 되고 헤네시스 일 사냥터에서 이십오까지 하셔도 됩니다. 어. 이렇게 바뀌었어요. 그리고 약간 이제 포크창의 주, 중요도가 올라갔습니다. 어. 왜냐면은 이제 예, 그 이십일부터 삼십까지 커닝 파티가 생겼죠. 어. 근데 전사들이 못해. 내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명중률이 부족해가지고 킹슬라임을 못 잡는다. 그리고 다른 파티들은 전사 안 껴줘요. 어. 전사 새끼 이러면서 그 우리는 악어도 못 잡아서 그 티켓도 못 얻고 결국 킹슬라임 때는 그냥 병풍이기 때문에 어, 잘 안, 안 껴줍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냐고 봤더니 일단 물고기 작살 끼면 명중률이 오 올라가요. 플러스 오. 그 물고기 작살 끼시고 이제 그 명사수 물약, 어, 명중률 올라가는 물약, 어, 끼셔, 이거, 이거 끼셔가지고, 음, 요거, 요거 먹고 이제, 이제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어, 레벨 이십오 대 잡을 수 있다는 분이 계셨는데, 이십오 대 전사들끼리 가가지고, 음, 요걸 먹고, 어, 요거 먹고, 물약 끼고 사냥을 한다고 하는데, 일단 리게이터 잡을 때도 물약을 많이 먹는데요. 그래서 이게 참 애매합니다. 사실 최고는 그냥 법사 파티 껴가지고 법사한테 숟가락 얹는 거예요. 여, 여기서도 우린 또 숟가락을 얹어야 돼서 짜증나긴 합니다. 어. 리게이터 하기 짜증나고, 도감 있으면, 예, 도감 있으면 도감 끼면 좋죠. 음. 도감이 또 명중률 십 올려주니까 이십오 되신 분들은 도감 사서, 어, 도감 끼세요. 음. 도감 끼시면 되고, 한번 하는데 여기서 이제 삿갓이 나와요. 그 삿, 삿갓, 예, 삿갓이 나옵니다. 근데 그게 이제 힘 삿갓도 있고 그 민첩 삿갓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깨면 좋긴 좋아. 그거를 또 <clears throat> 아, 그거를 좀 먹어야 되니까, 어, 그거를 그래도 하, 해보자. 어, 렙 이십칠, 팔 때면 껴줄 거야 사람들이. 어, 와서 그래도 마지막이라도 꼭 합시다. 어, 전민이나 뭐 장민 이런 것들 나오니까 음, 돈은 좀 될 것 같거든요. 어, 그래서 어, 눈치 보면서 하자. 어, 명사주 물약 꼭 챙겨 가시고. 음. 그리고 이제 여기 추락주의는 이제 안 갑니다, 여러분. 추락주의는 전사들이 갈 곳이 아니에요. 어. 여기 올라가서 사냥을 했었는데 이제 파란, 이제 파란 버섯이 점프를 뛰니까 여기는 애들이 뭐 옥토퍼스도 달리기도 빠르고, 어, 적합하지 않아요, 전사들한테. 우리가 이거 뭐 무빙해서 피하고 점프 뛰고 몹도 워낙 커가지고 피할 수도 없거든요. 이제 추락주의는, 어, 안 간다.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사냥터 이제 뭐 커닝 파티가 생겼지만 아직도 개미굴 파티는 활성화돼 있거든요. 음. 개미굴을 계속 가시면 된다.
그 외에는 뭐 바뀐 게 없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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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드아이 사냥터 그대로고, 저 애들이 점프를 뛰긴 뛰지만 그래도 가야 돼요. 사십부터 오십이까지 콜팟만한 데가 없기 때문에 콜팟 가시고, 제가 오늘 요람 사냥을 해봤는데 한 레벨 육십을 넘어서니까 이제 요람 파티도 괜찮다. 어, 오십 대 제가 왔었는데 오십 대는 사실 좀 별로였거든요. 제가 잘 못 잡고 약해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뭐 한 방 컷에서 세 방 컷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요. 어, 나쁘지 않고 경험치도 잘 주고 금비도 잘 나오는 편이어서 물론 닭골도 괜찮지만, 음, 여기 요람도 괜찮습니다. 어, 닭골도 어, 몬스터가 느려서 잔잔하고 여기는 좀 편-, 사냥터가 엄청 편한 장점이 있고, 여기는 좀 몬스터들이 드센데, 어, 그리고 피로도가 좀 있지만 경험치랑 마-, 많이 주는, 돈도 많이 주는 것 같아. 어, 순수하게 먹는 메소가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톱이나 이브링즈 같은 거 나오면은 이제, 어, 확실히 여기가 비싸죠. 음. 아, 그리고 템. 템도 그대로인데요. 이제 이런 거 제가 저번 영상에 아다만티움 장갑 만들어서 끼라고 이렇게 막 해놨는데 이제 장갑이 물량이 많아졌어요. 이거 전사들이 많이 팔거든요. 다들 공노목으로 좀 넘어가는 상황에서, 어, 이런 걸 많이 파니까, 음, 이제 그냥 만들지 말고 사시는 것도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공노목은 이제 항상 물어봐요. 공노목이 좋아요, 민노목이 좋아요 물어보는데, 어, 덱스 노목도 물론 좋은 상황이 있고 가격이 가성비가 있는 건 맞는데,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공칠, 팔 요 정도 공노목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어, 상황에 따라 달라요. 뭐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덱노목 맞춘 다음에 스탯 초기화해서 오림 찍고 막 그러신 분들 있는데요. 그거는 이제 매자랄 드리니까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을게요. 어, 저처럼 메이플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공노목 끼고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삽시다. 어. 물고기 작살도 끼-, 하고 이제 도감. 음, 도감이 좀 중요해졌네요. 어. 돼지도감이 명중률 십 올려주기 때문에, 음, 돼지도감 끼고 킹슬라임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그리고 무기들은 떡, 떡체코, 어, 나카마키는 작하지 마시고요. 어, 작하면 안 됩니다. 떡체코랑 떡구령도 이런 거 끼시면 되고요. 어, 이제 돈이 많다 이러면 이제 구령도는 이제 육십 퍼센트 포람작 해서 쓰시면 되고, 방청극은, 어, 뭐 필수는 아닙니다. 구령도로 그냥 버티셔도 될 것 같긴 해요. 어, 방청극은 구할 기회가 있거나, 어, 내가 떡 구령도라서 떡 구령도 팔고 떡 방청극으로 갈 거다 이러면, 그러면 그때 가시면 됩니다. 음. 요람은 뭐 공팔 노목이 필수는 아니에요. 어, 전, 저처럼 공팔 노목이 있어야 가는 건 아닌데 괜찮고, 그리고 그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. 음. 스피어 마스터리 왜 열아홉 개 찍나요? 이십 개 그냥 찍지. 어, 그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은, 잠시만요.
그 스킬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, 있을 거야. 이게 우리가 찍는 이유가 이제 숙련도를 올려주기 위한 거예요. 숙련도가 이제 최소 데미지를 올려주는 거거든요. min 데미지를 올려주는 건데 어, 그, 이걸 올려야지 이제 딜 범위가 어, 비슷비슷해집니다. 근데 렙 십구랑 이십이랑 둘 다 육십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안 올리는 거죠. 이걸 안 올리고 그 아래에 더 필요한 것들을 미리 찍어주는 겁니다. 근데 결국엔 삼 차 전직하기 전에는 이거 이십 개 찍을 거예요. 어, 자유분배할 때 어, 내가 창 용기사 가면 이거 찍고 포람 용기사 가면 이것도 찍고 어, 이렇게, 이렇게 할 거니까 음, 음, 요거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. 전체적으로 지금 스피어맨이 조금 하얀 기류라 어, 조금 안타까워요. 사실 페이지보다 또 약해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용기사 때 되면은 또 다 보상받을 거라 생각하고 어, 조금 힘을 내봅시다. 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 음, 그 뭐죠? 오늘 매소값이 장난이 아니게 떨어졌어요. 그 치킨매니악 그 검은 돈 가격이 반값이 돼버리면서 어, 이제 막 공노목이랑 장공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는데 이게 뭐 그 왜 그러냐고 이제 들어봤더니 그냥 가설이겠죠. 이제 핵쟁이들이 모아놨던 부캐, 부캐에 돈이 막 많을 거 아니에요. 핵으로 모아놨던 부캐들이. 그걸 이제 운영진에서 그 부캐를 정지하기 시작했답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이 부캐에 있는 돈들 뭐 몇천만 원씩 있을 텐데 그거를 이제 오늘 다 던졌나 봐요. 정, 캐릭터 정지되기 전에 다 팔았나 본데 그래서 오늘 아이, 오늘 진짜 음, 현질 가격이 장난이 아니게 떨어졌습니다. 이게 뭐 일시적일지 계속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새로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뭐 장단점이 있어요. 근데 단점은 이제 무기 같은 거 구하기가 더 어려워졌다. 어, 가격이 더 올라가면 우리 돈 벌 길이 한정적인데 어, 무기 같은 거 구하기 어려워졌다는 게 단점이고 이제 장점은 이제 그 물약값이 좀 상대적으로 싸지, 싸졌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오늘은 이제 방송 요 정도, 어, 오늘은 어, 영상 요 정도까지만 찍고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더 추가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어, 생방송 때 들어와서 질문하셔도 되고요. 어, 댓글 남겨주시면 어, 바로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